블로그 삼 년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 세 가지. 쉽게 읽히는 글 쓰는 비법이 뭔가요? 웃긴 글 쓰는 비법이 뭔가요? 통찰력 있는 글 쓰는 비법이 뭔가요? 내 글이 쉽게 읽히고 웃기고 통찰력 넘치니까 저런 질문을 하겠지? 잘난 척 미안. 블로그 처음 일 년은 겸손하게 글 썼음. 근데 겸손한 척하니까 의미 전달이 어려워. 빙빙 돌려서 이야기해야 하니까 지금은 그냥 마음대로 쓰고 있음. 내가 재수 없어 보이고 잘난 척하더라도 이해해 주기 바람. 내가 통찰력 있는 글 쓰는 과정은 아래와 같음. 일. 책을 읽는다. 이. 내 마음을 울리는 문장을 만난다. 삼. 필사 메모장에 옮겨 적는다. 사. 그 문장을 하루 종일 중얼거린다. 오. 핵심 단어를 파악한다. 육. 핵심 단어를 발전시켜서 나만의 문장을 만든다. 단어 하나 가지고 육백이십 자의 글을 완성하는 예시를 보여주겠음. 가장 중요한 건 그 문장을 하루 종일 중얼거리는 것임. 중얼거리다 보면 영감이 나도 모르게 떠올라. 나의 모든 통찰은 그렇게 만들어짐. 잘난 척도 미안. 아래는 글쓰기 수업 때 했던 내용임. 책 읽다가 아래 문장을 만났음. 그 문장을 바로 수집했음. 이유는 박해감이라는 단어 때문임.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단어임. 국어사전에도 나와 있지 않음. 박해감이라는 단어의 느낌이 너무 신선했음. 박해감을 가진 이들은 타인을 악한이나 공격자로 만드는 기술에 능하다. 소중한 경험, 김연경. 박해감은 피해의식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란 생각이 들었음. 박해감을 피해의식으로 바꿔보자. 박해감을 가진 이들은 타인을 악한이나 공격자로 만드는 기술에 능하다. 피해의식을 가진 이들은 타인을 악한이나 공격자로 만드는 기술에 능하다. 말이 통함. 그런데 피해의식을 박해감으로 바꾸니 표현이 더욱 신선해 보이고 의미가 더욱 강조가 됨. 피해의식은 내가 피해를 당하는 것임. 피해를 입었지만 나 자신도 문제가 있다는 의미가 있음. 별거 아닌 것에 피해의식을 느끼는 나도 문제가 있다는 느낌이 듦. 박해감은 어떤가? 나는 전혀 문제가 없다. 난 아무 문제가 없는데 생뚱맞게 박해를 당하고 있다. 난 순교자다. 박해받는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느낌이 있어. 억울함이 강조됨. 김연경 작가는 피해의식을 느끼는 사람을 더욱 비꼬기 위해서 박해감이란 단어를 사용한 것으로 추측됨. 피해의식이란 단어는 가해의식과 관계가 있음. 피해의식과 가해의식, 박해감이란 단어를 사용한 글쓰기 예시는 아래와 같음. 박해감을 이용한 글쓰기 예시. 난 피해의식에 젖어 살았다. 서울대 못 간 건 아빠 엄마의 이혼 때문이다. 정서가 불안한데 공부가 제대로 되겠니? 내 성격이 소심한 건 엄마의 불같은 성격 때문이다. 주눅 들어 살아왔는데 자신감이 생기겠니? 내가 영어를 못하는 건 가난 때문이다. 어학연수도 못 가봤는데 어찌 원어민처럼 영어가 되겠니? 얼굴만 필리핀 원주민인 듯. 피해의식을 넘어 박해감을 느꼈다. 단어가 주는 어감이 너무 마음에 든다. 박해감. 난 박해받으면서 살아왔다. 난 아무 잘못이 없는가? 물론 잘못은 있다. 내가 연약하고 도덕적으로 순수하다는 게 나의 잘못이다. 삼십 년을 피해의식과 박해감에 젖어 살았다. 아니다. 젖지 않았다. 푹 빠져 살았다. 명상과 마음 수련, 독서와 글쓰기를 하다 보니 이상한 녀석이 올라온다. 가해의식이다. 내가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다. 왜 올라오지 이런 감정은? 어느 날 나에게 피해의식을 주었던 부모나 친구, 상사를 용서하게 되었다. 아니다. 그들을 용서한다는 건 거만한 마음이다. 나에게 피해를 준 적이 없는 그들을 용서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난 반대로 그들에게 용서를 빌게 되었다. 아무 잘못 없는 그들을 가해자로 만들고 악한으로 만든 나를 용서해 달라고 마음속으로 빌고 있다. 인간의 마음은 단계가 있다. 피해의식과 시기심, 부러움을 느끼면 낮은 레벨이다. 높은 레벨로 올라가면 시기심이나 부러움이 없어진다. 친한 친구가 아무리 잘나가도 부러움이 없다. 별 볼일 없는 작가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어서 거드름 피워도 시기심이 없다. 왜? 너와 나의 경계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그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고 그의 행복이 나의 행복임을 알기 때문이다. 대단히 통찰력 있는 글은 아니지만 박해감이란 단어 하나로 피해의식, 가해의식, 시기심, 부러움, 너와 나의 경계 등으로 글이 확산되어 나가는 게 보이는지? 결론적으로 말하면 책 읽다가 내 마음에 쑥 들어오는 핵심 단어를 잡고 늘어지고 두들겨 패고 분해해서 가루로 만들어버리기 바람. 당신만의 멋진 글이 완성이 될 것임.